캠벨 포도가 무럭무럭 자라가고 있네요. 일률적으로 캠벨 포도가 모두 아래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요. 이것은 일일이 다 사람의 손으로 이렇게 일률적으로 이렇게 내려주었답니다. 만약에 이렇게 내려주지 않으면 이 포도가 이 포도가지 사이에 낑겨서 나중에 수확하기도 그렇고 아이들이 자라는데 많은 방해를 받거든요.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다 내려주고, 그 다음에 포도 순도 이렇게 잘라주고, 이렇게 포도순도, 포도순도 잘라주고, 곁순도 잘라줌으로 인해서 포도 아래 영양분이 다 갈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. 캠벨 포도 좋아하시나요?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특별히 이 포도를 좋아하잖아요. 하나를 따서 입안에 오물오물 하면서 포도 알을 쏙 이렇게 먹는 모습이 너무 귀엽잖아요. 정말 이 달콤하고 또한 포도 향이 강한 이 캠벨 포도. 저는 이 캠벨 포도가 너무 맛있더라고요.